네, 안녕하세요. 라이브 카운팅입니다. 일단 구독자 1000명이 돼가지고 너무 감사드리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했고요. 단기 관점도 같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열심히 할게요. 자, 일단 지난 영상이 너무 아쉽습니다. 9월 18일 오후 6시 가격이 60.167 이때였는데, 자, 이때 제가 어떤 얘기를 하냐면 초록색 박스를 그어놓고 영상 찍은 시점부터 하락할 것 같아요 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자, 실제 파동은 고작 1.6%만 빠지고 반등을 하면서 추세가 바뀌었거든요. 자, 여기 도달을 크게 못했습니다. 이게 아쉬운 게 아니라 롱에 대한 분석을 놓쳤다라는 게 너무 아쉽고요. 자, 그리고 쌤들한테 차라리 이렇게 얘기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자, 여기가 지파동으로 보고 있었잖아요. 그러면 이 지파동이 금리 인하 이슈도 있고 하니까 요즘 트렌드가 그러니까 여기까지 도달을 못하고 이 전체 파동에 0.5만 되돌리고 0.556만 되돌리고 반등을 한다라고 하면 얘가 모멘텀이 변하면서 연장해서 A나 W로 연장할 수 있다. 이런 얘기까지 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라는 아쉬움과 죄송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참 아쉬워서 어쨌든 도달을 못했기 때문에 썸네일에 X 표시는 했습니다. 자, 근데 재밌는 거는 X 표시를 하는지 안 하는지 이렇게 checking해 주시는 분이 계세요. 친절하게. 이분은 이제 썸네일에 X 표시를 달아라 라고 이렇게 checking해 주시는 분인데, 이제 최근에 X 표시가 없었죠. 계속 없었으니까 되게 오랜만에 오셨는데 오랜만에 와서 이렇게 반말을 싸질르니까 참 재수가 없습니다. 개인적으로 너무 재수가 없고, 이분한테 드리고 싶은 얘기는 그거예요. 자, 일개 유튜버에 대한 분석을 너무 믿지 마세요. 예, 초록박스 타겟팅을 했지만, 자, 이때 숏 관점을 얘기를 했고 1.6%가 빠졌죠. 그죠? 근데 이게 10배면 16%고 20배면 32% 수익이고 50배면 80% 수익인데, 이런 거 자꾸 부분익절 안 가져가실 겁니까? 알아서? 제가 리딩 해드려야 돼요. 아니, 여기 도달하면은 그냥 크게 한탕 먹겠다 이런 주의로 계속 매매하실 겁니까? 예, 틀릴 수 있죠. 일개 유튜버인데. 그리고 이 작은 파동, 소파동에서 와리가리 분석하는 게 얼마나 또 어렵고 자주 틀리겠습니까? 이거 감안하셔서 시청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혹시나 X 표시를 하고 안 하고에 대해서 checking하러 오시는 거면 어우, 제가 알아서 할게요. 이거 X 표시하는 게 전 부담스럽거나 창피한 게 아니거든요. 세상 쉽지. 아니, 그냥 간단하지. 어려운 거 하나도 없지. 그러니까 제가 알아서 할 테니까 그냥 가시면 돼요. 예, 가라는데 자꾸 영상 보시고 싶죠. 그죠? 보게 되죠. 그죠? 예, 그 마음 압니다. 어쨌든 친절한 건 감사한데 그냥 가셨으면 좋겠고, 자, 일단은 단기적으로 분석도 한번 해보면, 분석이라기보다는 좀 어려운 구간입니다. 개인적으로. 그래서 지금 여기서 마감했다라는 가능성이 있어서 일단은 이거 같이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여기 이슈 있었던 내부 파동을 카운팅 해보니까 다시 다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A, B, C, A, B, W, X, Y, C, D, A, B, C, D, E로 여기를 W로 보고 있고요. 그 이어진 파동이 A, B, C, W, X, A, B, C, Y, X, G가 A고 B, C다. 여기를 Y로 봤는데 지금 또 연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연장을 해서 지금 이 파동으로 인해서 여기가 W가 되고, 여기가 지금 Y 파동 진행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 내부 파동도 되게 중요했는데 여기가 지금 WXY가 두 개가 연달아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고점을 내려왔을 때 꺾였을 때 이 고점을 넘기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이 터미널이 만들어졌을 때 이 터미널이 마감할 수 있는 위치를 64137로 보고 있어서 여기 라인을 그었습니다. 자, 근데 가격은 미달을 했어요. 육안으로 봤을 때는 터치한 것 같지만, 그래서 이 에누리를 적용하면 얘를 마감으로 볼 수 있다. 왜냐하면 고점도 넘겼고 이 터미널에 대한 마감 지점이기도 하니까. 그래서 얘를 마감으로 본다면 이제는 이 파동은 내려와서 적어도 이 C로 보는 파동에 618은 되돌린다라고 하면 62K 중반까지는 올 거예요. 그래도 1%가 넘는 하락이 나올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ABC가 마무리됐다라고 하면 이 파동이 전체 618을 넘어서서 이 고점을 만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즉 터미널을 다 되돌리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모멘텀이 변할 수 있는 자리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내려오는 61345를 하회하는 자리에서 분석을 이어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얘가 만약에 이 파동이니까, 그죠? 여기가 삼각형의 A, B, C, D, E 파동의 진행이니까 충분히 되돌리지 못하고 이 파동에 대해서만 되돌림을 주고 다시 반등을 하게 되면 그때 타겟팅 가격은 64.3에서 4 정도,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면 좀 넉넉하게 얘기를 하면은 65K 전후를 보고 있습니다. 네, 이 지점들을 보고 있어요. 65.7 전후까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를 찌르는지, 여기 찌르게 되면 여기서 그 분석을 이어가고 싶고, 이 파동이 연장을 하게 되면 이 타겟팅 가격은 65K 전후로 보고 있다. 이 정도로 일단은 분석을 마무리하고 싶고, 좀 더 파동을 지켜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 하고 좀 더 이제 어느 구간에 도달을 하게 되면 그때 단기 분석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구독자 1000분에 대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